안녕하세요. 평범한 서른네 살 여자입니다. 부모님은 고사하고 친구나 동생들한테는 더욱 말하기 힘들어서 익명의 힘을 빌려 글을 써봅니다. 의견 달아주시면 참고해보겠습니다. 저는 경북 쪽 중견기업에서 일하고 있고 네 살짜리 딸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남편은 저랑 동갑이고요. 아이를 낳고 첫 일 년은 육휴 기간을 보냈고 복귀를 하고 난 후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간 남편과 맞벌이를 하며 열심히 직장에 다녔더니 작지만 제 명의의 투룸 아파트도 분양받아 살고 있습니다. 달에 몇 번씩 주야 이교대를 하는 상황이 있어 힘들긴 하지만 타 직장보다 페이가 많은 편이에요. 모든 게 다 순조롭다고 생각했었는데 최근 고민이 생겼습니다. 남편이 저 몰래 시가에 이 년간 매달 백만 원씩 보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저는 이걸 최근까지 몰랐었네요. 시댁은 삼형제로 남편이 첫째이고 시동생 두 명 다 늦둥이인데 이제 스물세 살 정도 되었습니다. 어이가 없는 건 남편이 저 몰래 돈을 보내고 있다는 걸 들키고 난 후 애들 기반 잡으려면 돈 모아야지. 딱 이렇게 말하며 뻔뻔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시아버지께서 당뇨가 있으십니다. 해서 그 때문에 치료를 위해 작년에 정기 적금을 해약해서 천만 원을 보내드렸다고 하네요. 심지어 시어머니는 당신 남편이 아픈 걸 봐서 그런지 아직 당뇨도 아니신데 꾸준하게 병원 치료를 받아보고 싶다고 정기적으로 돈을 받아가셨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째째하다고 욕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모든 것들을 전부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혼자 결정했다는 사실이 저를 너무 화나게 합니다. 저희 부모님이요. 아빠는 은퇴하신 후 경비를 하고 계시고 엄마는 반찬 만드는 일을 하십니다. 자식들한테 피해줄까 싶어 용돈은 고사하고 저녁 식사 대접조차 안 받으려고 하세요. 그런 저희 부모님을 위해 생신이고 명절이고 용돈 한번 드리자는 말 한마디 없던 남편이었고 제가 아끼고 아낀 돈에서 챙겨드려도 삐지고 서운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많이 힘듭니다. 열심히 벌고 모아 나름대로 노후에 안정된 생활을 하고 싶어 노력했는데 까놓고 보니 시가에 들어간 돈만 몇 천이 넘어가네요. 이제는 그냥 저한테 이렇게 모든 짐을 짊어지게 한 남편한테 오만 정이 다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신뢰도 바닥을 쳐서 다시 쌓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요. 해서 이혼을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느낀 배신감이 너무 커서 이대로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모든 사실을 들키고 난 후 남편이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했다면 어느 정도 고려는 해봤겠지만 이젠 가족이지 않냐는 식으로 오히려 저를 불효녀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걸까요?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이혼하고 싶지만 문제는 딸아이와 남편의 유대가 많이 깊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결론을 내려야 할지 확신이 서질 않아 오랜 시간 고민하다 글을 씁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참고할 수 있도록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자기는 뒤로 몰래 저리 큰 돈을 자기 부모한테 줘놓고 님이 친정 부모님께 용돈 좀 줬다고 삐지고 서운해한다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요. 그리고 그런 일들을 전부 들키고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님을 불효녀로 몰아가는 인성까지 본다면 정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아마 파고 파면 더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이혼은 당연한 걸로 강하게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밝혀진 게 그 정도지 찾아보면 아마 더 많을 겁니다. 요즘은 결혼할 때 상대방 부모 노후 준비 유무가 정말 중요하다 하더군요. 일방적으로 한쪽 부모에게 밑빠진 독에 물붓기로 들어가면 또 다른 한쪽은 일방적인 희생만 해야 한다는 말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돈 관리를 님이 한다고 하시고 앞으로는 시댁에 일절 지원 없다고 하세요. 그게 안 된다면 이혼이라 하시고 정말 안 되면 진짜 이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그놈의 가족은 항상 시집만 가족이고 친정은 가족이 아닌가요? 양가에 둘이 번 돈 싹 보내고 셋이 손가락 빨면서 거지같이 살자고 하세요. 쓴이가 번 돈 그렇게 보낸다고 하면 난리 날걸요. 남편이 왜 그러는 줄 아나요? 지 돈 퍼다 줘도 돈 잘 벌고 부동산 가진 마누라가 있어서 그래요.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은 우리 부모, 우리 가족 돈이다. 이런 마인드라 저렇게 돈을 보내고도 가족이라는 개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둘이 번 돈 똑같이 양가 부모에게 보낼 거 아니면 당장 그만두라고 하세요. 가정을 잃었으면 가정에 충실해야지 배우자 이용해서 지 효도 챙기는 버릇 절대 못 고칩니다. 후기입니다. 우선 남겨주신 댓글은 밤새도록 꼼꼼히 읽어봤습니다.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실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주변 지인도 아니고 부모님도 아닌 익명의 힘을 빌려 게시판에 굳이 글을 썼던 건 남편을 욕되게 하려는 의도도 제 편을 들어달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너무 부끄러웠고 숨고 싶어 글을 쓰게 됐던 거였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혼이 맞다는 걸 알지만 이혼 후 딸이 감당해야 할 변화와 저 혼자 네 살 딸을 돌보며 업무에 지장은 없을지 하는 생각에 딜레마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답을 쉽게 내리질 못하겠더라고요. 참고로 남편은 기술 쪽 직장인입니다. 저희 집 벌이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정확한 액수까지는 말씀드리기 힘들 것 같아 죄송하네요. 또 어떻게 그간 이걸 눈치채지 못했냐 여쭈신다면 제가 사람을 너무 믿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 초 시가 형편이 썩 좋은 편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어느 정도 보탬이 되고 싶었던 건 사실입니다. 해서 저한테까지 경제적인 문제가 번지지만 않으면 터치하지 않고 싶었습니다. 근데 공동으로 넣고 있던 적금을 깼던 점과 약 이 년간 아무 말 없이 시가에 돈을 보내줬던 점, 그리고 이후 사과 한마디 없이 저를 불효녀로 가스라이팅 하려던 모습에 더해 저희 부모님은 전혀 배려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겹쳐 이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기에 생각조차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후기라기에는 아직 남편과 각 잡고 이야기한 건 아닌지라 상황이 바뀐 건 없습니다. 그냥 저 혼자만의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중요시 여겼던 건 돈을 보냈다는 사실보다 부부간의 신뢰와 배려였거든요. 어제 글을 올릴 당시에는 배신감과 속상함, 답답함에 그간의 모든 감정들이 한데 합쳐져서 화만 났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감정이 차게 식더군요. 결혼 후 가정을 꾸려 한 목숨 아깝지 않을 예쁜 딸을 낳았고 딸과 남편의 관계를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 버텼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 출근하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제 쪼잔하고 깐깐한 모습이 딸에게 옮을까봐 걱정된다고. 아픈 시부모님한테 보태는 돈이 그리 아깝냐고요.
그러면서 본인 같으면 옷자락이라도 팔아서 보탰을 거라고 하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과 한마디가 듣고 싶었습니다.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그렇게 됐어. 앞으로는 처가댁도 더 신경 쓸게. 이런 사과 한마디요. 그런데 며칠간 자존심을 세우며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마치 투정이라도 부리는 양 저런 식으로 말하는 건 못 참겠네요. 정이고 신뢰감이고 다 없어져서 이미 끝난 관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이야기하기 전 지인 중 변호사가 있어 오늘 자문을 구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딸아이가 마음에 걸리기는 하지만 제가 두 배로 더 잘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험하고 고되겠지만 잘할 수 있으리라 믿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남편이 시가에 가 있겠다고 한 상태라 저도 딸과 함께 친정에 내려가서 부모님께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중에 통보식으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잘 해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글 읽어주시고 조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통보식으로 얘기하실 때 이렇게 얘기하자고 어느 정도 님이 원하는 아웃라인을 잡아서 말씀하세요. 이미 법적으로 자문을 받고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게 당신한테도 유리할 거라고. 법적으로 끝까지 가면 나도 이기적으로 네 몫까지 다 챙기려고 노력할 거니 이 정도로 나누자고 할 때 좋게 합의하자고요. 저런 남자한테는 그렇게 먼저 조용히 선빵을 날려야 합니다. 두 번째, 추가글 미친 거 아닌가요? 쪼잔하고 깐깐한 모습이 딸에게 옮을까봐 걱정된다고요? 아픈 시부모님한테 보태는 돈이 그리 아깝냐고요? 진심 할 말이 없네요. 이건 님이 불효녀가 아니라 남편이 부인한테 사기친 겁니다. 그래놓고 뻔뻔하게 저런 헛소리를 내뱉는 걸 보니 완전 멍멍이 놈이네요. 이혼하라는 말을 잘 안 하는데 소송이라도 해서 받을 거 다 받고 헤어지세요. 괘씸죄가 죄가 된다면 님 남편은 사형감일 정도로 괘씸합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